사 번 함수 에프엑스는 루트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k, k가 뭔지 모르고 의 그래프와 그 역함수의 그래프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실수 k의 최대값은? 하고 묻고 있습니다. 이 문제도 어, 일단은 f와 그 역함수의 교점을 묻고 있기 때문에 이십칠 강에서 준비를 해봤고요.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음, 일단 이 함수도 증가함수, 원래 함수가 루트 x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교점은 y는 x 위에 존재를 합니다. 음, 그래서 계획을 한번 세워볼게요. Y는 x, f와 역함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라. 이 함수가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그 서로 다른 두 점이 y는 x 위에 존재를 하게 됩니다. 해서 풀이는 x의 교점이 두 개 존재, 이렇게 접근을 할 수 있는데, 결론부터 말하면 이 문제는 이렇게 식을 세워서 풀리지 않아요. 어, 결론, 자, 이쪽을 좀 나중에 생각하는 영역으로 두도록 하고 일단은 문제 풀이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 번의 접근은 어떻게 하냐면 어, 이 f와 y는 x 직선이 두 점에서 만나고 싶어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이 함수는 일단은 시작점이 일, k란 말이에요. 어, k 값은 모르지만 일단은 일에서 시작을 한단 말이에요. 일, k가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여기가 될 수도 있고 더 위로 올라갈 수도 있죠. 근데 여기서 그 함수 f를 그려보면 여기서 자, 함수 에프엑스가 나가면 교점이 몇 군데에서 생겨요? 한 군데죠. 지금 나는 두 점을 원하니까 이 상황은 아닌 겁니다. 이렇게 조절을 해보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음, 자, 요 점에서 만약에 k가 있다면 얘가 어, 이 함수에 따라서, 그러니까 k가 얼마나 밑에 내려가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아예 안 만날 수도 있고, 아니면 어, 요렇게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어요.
자, 여러 가능성이 있는데 내가 원하는 거는 실수 k의 최대값이잖아요. 그러니까 k가 일단 최대한 높이 올라가고 싶은 거예요. 어떻게 하면서? 두 점에서 만나면서. 그렇게 할 수 있는 그 경계점이 여기라는 거예요. Y는 x 위에 시작점이 여기 딱 있으면 여기 점 한 개, 그 다음에 가면서 분명히 한 번 더 만나겠죠. 그래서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실수 k의 최대값이 발생하는 상황은 음, 일 k가 y는 x 위에 있을 때, y는 x 위에 있을 때, 일 때인 겁니다. 그래서 그때의 k값, k의 최대값 일이라고 대답해 주시면 되죠. 자, 문제 해결. 그 다음에 저는 좀 더 진행을 해볼게요. 어, 보통 이 무리함수의 그래프와 그 역함수의 그래프가 뭐 점을 몇 개에서 만나라 뭐 하는 거는 이런 쪽으로 좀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왜 이 문제 풀이에서는 이 방향이 안 되냐면 한번 진행을 해 볼게요. 자, f와 y는 x 둘이 같도록 방정식을 세웁니다. 해서 자, 이 방정식을 좀 보러 가요. 제곱을 하죠. 자, 이 제곱하는데 좀 포인트. 제곱하는데 좀 주의를 더 봅시다. 아까도 언급을 했지만 제곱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삼 번에서도 말했지만 내가 제곱하는 순간 더 이상 이 무리함수와 직선의 관계만 보는 게 아니고 이 무리함수가 아래쪽으로 더 확장이 되는 거예요. 그 확장이 되는 이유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은 댓글 달아주세요. 그럼 그때 제가 좀 더 설명을 더 하겠습니다. 자, 제곱을 합니다. 풀기 위해서. 그래서 제곱해서 어떻게, 아, 여기 x지? 뭐하니? 이케이엑스, k제곱 이렇게 해서 더 진행을 해보면 이렇게 되죠. 이 차 방정식이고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갖고 싶어. 두 점이 만나, 두 점에서 만나고 싶어. 그러면 이 이 차 방정식이 두 근을 갖고 싶어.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죠. 그러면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고 싶어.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. 자, 판별식 d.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. 얘가 지금 영보다 크고 싶어. 음.
그러면 사 케이 제곱, 자, 좀 생략을 해볼게요. 사 케이 제곱 없어지고 마이너스 사 케이 더하기 일 빼기 사 해서 여기서 어, 부등식을 풀면은 k가 사분의 삼보다 작기만 하면 음, 이 이 차 방정식이 두 근을 갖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. 자, 계산 실수가 있어서 고치고 왔습니다. 여기서 옮길 때 제가 부호를 잘못했고, 자, 수정을 하니까 결론이 k가 사분의 삼보다 크기만 하면 이 이 차 방정식은 두 근을 갖는다 라고 나와요. 음, 그러면 이게 지금 이 문제 상황에서는 뭐를 표현해 주는 걸까요? 그러면 어, 여기서는 k가 사분의 삼보다 크기만 하면 두 점을 갖는다는 거야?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교점이 두 개라는 거야? 근데 내가 여기서 그래프를 살펴봤을 때 보면은 이게 점점 위로 떠버리면 k가 점점 위로 갈수록 어떻게 돼요? 이걸 붕 뜨면서 교점은 한 개밖에 안 생겼잖아요. 이 일이 왜 벌어지는 거냐면 내가 제곱을 하는 순간 제곱을 하는 순간 더 이상 무리함수만 보는 게 아니고 함수가 어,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. 이 그래프와 이 직선의 관계를 보는 걸로 확장이 돼버린 거예요. 그래서 k가 어느 정도 커버리기만 하면은 교점이 무조건 두 개 생기죠. 하지만 내가 정말 봐야 하는 함수는 요 함수인 거잖아요. 아시겠어요? 그래서 이 문제 풀이는 이쪽으로 진행이 되지 않고, 자, 실제 그래프를 살펴보면서 어, 이 k의 위치를 조정해야 됐다라는 말인 겁니다. 어, 이 문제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응용 문제로 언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.